진이, 저는 진이고요. 여기는 캐라보티비의 라보입니다.
라보입니다.
오늘 캐라보님과 함께 뭉치와 놀아볼 건데요. 어디 보자. 뭉치! 헤이 뭉치!
줄달리기.
터그놀이. 그리고 한번 강아지한테 거짓말을 해보겠습니다. 이따가.
강아지 앞에서 죽은 척하면 어떻게 되나요?
죽은 척 하면 당연히 와가지고 할지요.
한번 해봅시다.
너무 귀엽지요? 일단 강아지한테 다 놀고 거짓말을 해보겠습니다.
네.
어이없는 거짓말. 뭉치가 좋아하는 걸 이용한 거짓말입니다. 그리고 캐라보도 구독 바랍니다. 캐라보 유튜브, 캐라보. 그냥 캐라보라고만 하면 나옵니다.
뭉치.
아이고, 예, 아빠가 매트를 다 치웠습니다. 이렇게 열악, 저희 집이 이렇게 열악하지는 않은데, 강아지한테. 어디 보자. 왜 안 놓는 거야, 이 녀석. 귀엽지요?
제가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놀아주세요.
라보님이 찍고요. 잘 찍고 있죠?
네.
아, 놔라.
노라고 사장 놨습니다.
가라! 멍멍이! 이제 물어오는 건다. 자기가 왜 삑삑거리는 거야. 삑삑이 장난감에. 으렁.
음.
귀엽지요?
뽁뽁, 뽁뽁 소리를 냅니다.
자기 삑삑 소리죠, 저렇게.
뭉치.
발바닥.
발바닥. 뭉치.
이번엔 한 번은 뭉치를 눕혀서 만져보겠습니다. 조금 그렇지만. 이 흥분을 조금 가라앉히는 겸 이렇게 한번 눕혀보겠습니다. 별로 안 좋아하지만. <laughs> 이거, 이거 귀엽지요? 배 만지고 누워서.
배 이렇게 만지고 있습니다.
뭉치가 배 만져주는 걸 좀 좋아하는데. 이제 노는 거 말고 한번 <laughs> 솔직히 조금 그런 강아지한테 거짓말을 해보겠습니다.
거짓말. 어떤 거짓말이죠?
산책 거짓말입니다. 산책 가자! 뭉치 산책 가자! 뭐야? 산책 가자! 뭉치 산책 가자! 산책! 산책을 알아들어. 산책 가자!
산책 가자. 산책 가자. <laughs> 산책 가자. 뭉치 산책 가자. 산책, 산책. 뭉치 산책. 산책. 에휴, 낑낑거리군 역시. 영상은 오 분 이내로 끝내겠습니다. 산책 가자. 산책 가자.
좀 이따 진짜로 산책 나가, 나갑니까?
뭉치 산책 가자. 아니요, 거짓말입니다.
이제 죽은 척을 한번 해볼게요.
뭉치 산책 가자.
지금은 죽은 척 해볼게요.
안 되겠습니다. 죽은 척을 해보겠습니다.
제가 해볼게요. 찍어주세요.
알아, 음. 아! 제가 죽어야 됩니다. 오, 살리려고 하군요. 죽은 사람한테 놀아달라고 하는 클라스. 이번엔 제가 죽어보겠습니다. 어서 찍어주세요.
아, 이거. 네. 하나, 둘, 셋.
아, 뭉치야. 에이, 이 나쁜 놈. 이 나쁜 놈. 기민이 죽었는데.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캐라보와 튜브 뭉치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그럼 바이.